92년생.
원숭이띠.
네, 맞습니다.
2천만 원으로 30억을 번 젊은 투자자입니다.
제가 24살에 취업을 해서요.
네.
네, 25살부터 종잣돈을 이제 모으기 시작해서 1년 정도 모으고 본격적으로 투자를 한 거는 26살부터 시작했어요.
네. 와, 그럼 6년 만에?
그래서 6년에 만으로 6년 됐습니다. 서울에 위치해 있는 원룸 6채를 한꺼번에 또 낙찰을 받았었어요.
음. 오.
그때부터 좀 수익이 제대로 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허.
네. 그러니까 저는 썩은 걸 되게 좋아해요.
오.
썩다니요?
<laughs> 되게 오래된 빌라, 천장이 내려앉았다거나.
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One go two go three go. 여기는 투자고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민기입니다. 가을 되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시 한 편 생각나지 않아요?
네. 응? 아니요?
뭐 또 먹는 거, 또 고기 생각하지 말고 날씨 선선하니까 또 외로.
왜 그래요? 왜? <laughs> 아, 요즘 외로워요. 근데 <laughs> 왜 씨는 왜 그래요? 갑자기?
오늘 모실 게스트를 김춘수의 꽃의 비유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꽃. 아.
내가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녀는 투자고로 와서 부세가 되었다.
부세 뭐냐? 부자 되는 세상. 줄여서 부세입니다. 부세를 꿈꾸며 세상에 봄꽃을 피우는 사람 공윤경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앳되어 보이는데 92년생.
네,
아,
우리랑 띠동갑.
맞습니다.
원숭이띠.
네, 맞습니다. 아,
네, 띠동갑입니다.
띠동갑입니다. 예. 2천만 원으로 30억을 번 젊은 투자자입니다. 이게 진짜예요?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노하우 알면 사실 나만 계속 부자 되면 되잖아요.
야. 네.
이걸 왜 세상에 막 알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사실 앞에 가로가 빠졌습니다.
가로?
네, 나만 부자 되는.
바로.
<laughs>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종잣돈이 워낙 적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나만 부자 되는 세상이에요? 네.
예.
그렇게 했던 건데 지금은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해가지고 다 같이 돈 되는 정보도 공유할 수 있는, 네, 그런 의미에서 네, 부자 되는 세상이라고 <laughs>
아.
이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하는 사람이 있어야 또 본인 거 팔 거 아니에요.
아.
많이 해야지 돈이 굴러 들어올 거 아니야.
아, 그거구나.
아이 바보야.
아.
안 그렇겠어요? 네.
에이.
아닙니다.
네.
<laughs>
투자를 몇 년 동안 하셨길래 2천만 원 시작해서 30억을 만드는 건 한 40년 하면은 뭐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24살에 취업을 해서요.
몇 년을 하셨는데요? 네.
네, 25살부터 종잣돈을 이제 모으기 시작해서 1년 정도 모으고 본격적으로 투자를 한 거는 26살부터 시작했어요.
네. 와, 그럼 6년 만에?
그래서 6년에 만으로 6년 됐습니다.
와.
난 6년 동안 마이너스 2억 3천.
아, 나.
<laughs> 빚만 가득한데. 이런 사람들 보면 진짜 헛사는 것 같아, 인생을.
배 아프죠? 오늘 좀 맵게 갑시다.
네. 네.
네.
요즘 재테크 시작 스터디, 줄여서 이제 제시스.
뭐 이렇게 줄여 자꾸? <laughs> 마음에 안 들어.
국기를 모집 중이던데
네.
네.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뭐예요?
요즘 안 그래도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냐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당연하다라고 할 것 같은데.
그럼 뭐라고 대답하세요?
네.
벌 수 있다.
네.
근데 6년이면 사실 엄청난 지금 하락장을 경험한 적은 없잖아요.
네.
6년 전부터 지금까지는 늘 줄곧 상승 아니었습니까?
꼭 그렇지만 않았고요.
예.
이제 2019년 상반기 때가 약간 지금 시장이랑 좀 비슷했었어요. 네. 또 본격적으로 제가 그때부터 좀 투자 수익을 많이 냈던 해이기도 하고요.
그래요.
오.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제 이런 시기를 더 사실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 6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6년 처음에 2천만 원에서 시작한 게 이게 다음에는 얼마가
네. 네네.
그 첫 투자가 뭐였어요, 그리고?
됐나요?
첫 투자는 이제 인천의 빌라를 이제 경매로 낙찰을 받았어요.
네.
그게 8천만 원에 낙찰을 받아서 제가 투자금이 이제 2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네, 예, 그래서 대출 한 80% 정도 받아서 첫 투자를 시작을 했고요.
나머지는 대출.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이제 오피스텔 투자도 했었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수익이 났던 거는 이제 서울에 위치해 있는 원룸 6채를 한꺼번에 또 낙찰을 받았었어요.
오.
그때부터 좀 수익이 제대로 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월세로 300 정도 세팅을 했거든요.
어허. 네.
이자 떼고 하도 한 150만 원 정도 남았었어요.
예.
오.
그래서 그 2년 정도 월세를 받다가 매각을 했는데 그것도 한 시세 차이가 3억 정도 났었습니다.
와.
네.
아니, 그동안은 뭐 우리랑 나이가 엇비슷하거나 뭐 누나들 나오니까 예, 예, 예 했는데 이 현타 온다.
많으시거나. 그래, 네, 예, 예. 아유, 예.
예.
현타가. 난 저때 뭐 했지? 6년 전에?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laughs>
네.
지금 젊은 투자자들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오늘
네. 네.
아, 그렇죠.
정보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로 초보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밸런스 게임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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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세 온다고 이제 작가가 다시 부활시킨 코너입니다.
네.
자, 둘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돼요. 일단 부세에게 부자의 기준은 어느 정도입니까?
30억보다는 더 많이 벌어야 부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아니 회사 그만둬야 되나 진짜? 뭐 그런 생각 들어.
<laughs> 지금 공통점이 다 그거야.
네.
다 회사를 그만두셨어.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그만두셨죠?
네, 1년 딱 됐습니다.
1년 됐어요.
처음에 무슨 회사 다니셨어요?
처음에 IT 회사 직장 생활을 한 거의 6년 가까이 했었어요.
예.
6년 가까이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퇴사한 지 지금 딱 1년 됐습니다.
네.
1년 차는 투자 안 하고 종잣돈 2년 차에 모아가지고 투자와 직장생활을 병행하다가 내가 이제 여기에 자리가 잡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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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걸 추천하시나요?
네.
역시나?
사실 퇴사를 했던 계기가 뭐냐면은 사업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네, 그때 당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좀 많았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간을 뭘 빼야 될까 하다가 결국 직장이 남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직장을 이제 과감하게 그만두게 됐습니다.
어.
사업이라고 하면 지금도 하고 계세요?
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업? 네네.
소사무실이라고, 네, 공유 오피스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온라인 쇼핑몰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교육 사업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점점 이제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직장 그만두고 나면은 조금 여유로울 줄 알았는데 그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바쁘지 않으세요?
<laughs> 더 바쁘구나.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예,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요즘 같은 시기에 내 돈 불리려면 주식, 부동산 무조건 저축.
또 저축으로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요.
저축으로.
네.
어느 정도까지 불리면 최소한 내가 2,000에서 시작했으니까 2,000은 모아 이 정도인가요?
음, 음. 네, 저도 한 2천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대출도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래도 한 최소 2천 정도 있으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2,000 정도 있으면.
근데 여기 공통적으로 말하시는 게 1000에서 한 3000 사이더라고요.
네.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초보가 부동산 경매로 맛을 보려면 빌라, 오피스텔, 아파트.
네.
빌라 아닐까요? 처음에는?
네, 지금은 빌라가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좀 안다.
그렇죠.
그죠?
네, 아, 다 잘하시네요. <laughs> 네, 정답을.
빌라입니다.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건 빌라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일단은 빌라로 키워가야 되는
네,
이 정도는
거예요.
네,
저희도 <laughs> 예상했습니다.
네, 알지.
네,
자, 토지, 주택, 상가건물 경매 방식이나 접근 방법이 다 다른데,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일단 커버 가능한 가격이 중요하다. 아니다.
네.
앞으로 투자 수익이 더 중요하다.
저는 앞으로 투자 후 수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점을 둬야 되나요? 커버 가능한 가격은 상관없어요. 무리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제가 영끌하라고 얘기 드린 건 절대 아니고요.
네.
대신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저는 보통 이제 같이 공동 투자 하실 분을 모집을 했었어요. 네.
근데 그런 것도 돼요? 그러니까 공동 투자를 하게 되면, 등기를 칠 때 지분을 나눠 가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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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분을 나눠 가지기보다는 이제 한 사람 명의를 써서 대신에 이제 투자금이 이제 혼자 하기엔 부족하니까 그 물건에 대해서 내가 확실하게 이거 무조건 된다, 수익이 난다고 하면은 같이 이제 투자하실 분하고 예, 얘기해가지고 네, 평소에 그래서 예, 인맥 관리를 잘 해놔야 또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보통 그렇게 초반에 많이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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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셔요. 그러니까 사실은 투자 자금을 모집하는 게 개인 간에 보면은 그냥 어차피 빌려줘요 아니면 투자해요 우리끼리 약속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게 사이즈가 커지면 법적으로도 어떤 제한이 걸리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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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건 이렇게 했을 때 투자금을 좀 다른 분하고 쉐어한다는 거는 가까운 분들하고 이렇게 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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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랑 했어요? 주로 친구들?
같이 이제 그 경매 수업을 제가 들었었거든요. 거기서 만난 이제 동기들이랑 같이 했었고요.
네.
동기들은 연령이 좀 많지 않으세요?
대부분, 네, 제가 항상 이제 어디 가든 다 막내긴 했어요.
그렇죠. 근데 그분들한테 같이 이거 좀 합시다, 선생님 막 이러면 같이 하시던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좀 잘 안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예, 나이도 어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쵸.
근데 제가 이제 계속 열심히 뭔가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그걸로 약간 신뢰를 쌓았던 것 같아요.
어허.
그때부터는 같이 하자고 먼저 제안을 주시더라고요. 네.
좀
좋은 거 있으면 저희도 알려주세요.
네.
이제는 뭐 우리 껴주겠나.
<laughs> 그러게.
예, 좋습니다.
그러게.
예, 그럼 어쨌든 이거는 좀 새로운 개념이에요.
짜잘짜잘한 거 저희 주세요. <laughs>
누구와 함께 투자라는 거는 이게 좀 나는
음, 네.
그쵸. 지분을 같이 가는 것도 아니고 한 명, 네 명이로 하고 그거 어떻게 믿어요?
네. 네. 처음에 저 그러니까 공동 투자할 때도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 일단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랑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그렇겠죠?
네, 그리고 계약서를 보통 이제 작성을 하는데
네.
음,
이걸 굉장히 잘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누구 명의로 들어갈 건지부터 시작해서 투자금이 얼마 정도 들어가고 이거를 이제 매도하는, exit하는 시점이 얼마인지도 생각해 봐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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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가장 많이 불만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물건 처리하러 이제 가야 되는데 현장에 갈 때 경비가 발생을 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것도 처음에 제대로 책정을 안 해놓으면은 서로 불만이 생기더라고요.
내 돈만 쓰고.
네.
아.
그래서 뭐 경비도 뭐 한 번에 갈 때마다 한 뭐 5만 원 교통비랑 해서 예, 5만 원 정도 책정을
아, 그것까지도?
아,
하고 그걸 완전 철저하게 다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탈이
네.
음.
없더라고요. 네.
아, 그냥 혼자 하겠습니다.
<laughs>
은행 대출 빌려가지고 복잡해.
네. 물론 혼자 할 수 있으면 혼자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가장 좋죠.
네.
예.
처음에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없는데 되게 좋은 물건이다, 그러면.
음,
경험을 쌓는데도 혼자서 이걸 다 하려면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리스크도 이렇게 좀 분산하는 차원에서
네.
음,
초반에는 공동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일단 젊은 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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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어떤 경매 트렌드 오래 하신 분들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까? 어떤 좀 더 뭐 공격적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네. 지금은 저도 투자를 한 지 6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저만의 좀 스타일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썩은 걸 되게 좋아해요.
오,
썩다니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썩은 빌라, 그러니까 되게 오래된 빌라, 상가도 그냥 상가가 아니라 한번 뭔가 이제 뭐 천장이 내려앉았다거나, 네,
아.
어.
되게 뭐 누수가 있다거나 하는 그런 이제 상가도 얼마 전에도 이제 입찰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왜 좋아요? 썩은 게?
왜냐하면 아무나 못 들어오니까요.
<laughs> 네.
네, 보기에 누구나 다 좋아 보이면 다 들어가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경쟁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처음에는 저도 그런 물건에 많이 들어갔었어요.
네.
근데 어느 순간 아, 경쟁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뭔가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허름해 보이고 뭔가 하자가 있어 보이지만 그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예, 그러니까 미래의 가치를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썩은 거 이렇게 쫙 리모델링 해가지고.
네,
처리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로 정말 뭐 한 돈 1,000만 원 정도만 들이면 정말 럭셔리하게 빌라를 꾸밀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요즘에는 이제 호재가 있는 빌라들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뭐 적어도 뭐 재개발, 재건축 호재가 있다던가
네.
네.
음, 음,
교통 호재가 있다던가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것도 아는 사람만 접근할 수 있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뭐 그런 빌라들을 일부러 찾아본다던가 예, 그런 식으로 하는 편입니다. 네.
빌라 보니까 보통 1000에서 한 1500 정도 리모델링으로
네.
몇 평 정도를 그러면?
쓰시더라고요. 예.
그 정도.
보통 요즘에는 이제 그 건축비 자재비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네.
예.
그래도 저는 이제 오랫동안 좀 거래해 오신 분들이 있어서
오.
예.
그래서 좀 싸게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오, 아, 그것도 경쟁력이네요.
네.
예.
오.
그래서 뭐 저도 예전에는 반 셀프도 많이 했었고요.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비용을 좀 더 줄이고자 한다면은 뭐 셀프까지 해가지고 한 13평, 14평 정도 해서 1,000만 원 정도면은 네,
아. 그 정도면
어.
괜찮게.
방 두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네,
음.
하면 1,000만 원밖에 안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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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물어봅시다.
음.
인테리어 하는데 요거는 꼭 뜯어 고친다.
일단 부엌.
부엌.
아, 이거
오야.
네,
그리고
공통점이네.
네.
부엌.
예.
부엌이랑 개인적으로 화장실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요.
똑같네, 똑같네.
오.
네.
그 다음에 이제 샤시겠죠?
샤시는 저는 거의 손댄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정말 최악의 상황이 아니면은, 네.
어,
오.
샤시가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그러네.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주로 부엌하고 화장실을 많이들 이제
화장실은 필수다.
네, 네,
건드시네요. 그렇죠? 예.
아,
네,
재밌다.
재밌다.
네. <laughs>
공통점이 있네요.
네.
그럼 주로 좀 선호하는 지역은 어딥니까?
저는 아무래도 서울 토박이라서
네.
어,
서울을 제일 많이 보고요, 지금도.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수도권. 네, 그러니까 지방도 보기는 봤는데 요즘 같은 시기에서는 다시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을 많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임장은 꼭 떠나시죠?
이번 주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임장 가서 어떤 거 보세요?
네, 네, 네,
왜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마다 그건 스타일이 좀 다르시더라고요.
예.
네.
임장 떠나서 내가 좀 면밀히 보는 것들.
네. 그러니까 저는 거의 이제 손품을 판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기 전에 미리 사전 조사하는 게
음,
네.
거의 한 7, 80% 정도면 끝나요.
어허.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 가서 보는 거는 진짜 전 되게 짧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도 미리 그냥 예약을 다 해놓고
음,
아.
30분 단위로 다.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필요한 설명만 쭉쭉쭉 듣고 하면은 거의 한 2시간 이내면은 네, 그걸 보는데 그냥 문제없이 딱 끝나요.
음,
부동산 중개 없어도 가서 예약을 해서 뭔가를 뭘 물어보세요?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똑똑 들리고 와서 저 물어볼게요 이러면 안 알려주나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되게 친절하세요, 사장님들이. 그러니까 요즘에 보러 오는 손님도 많지 않고 거래가 잘 안 되니까요.
네. 아, 네.
그래서 현장에 바로 가서 브리핑을 해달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또 갑자기 문을 닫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역마다 다르지만. 그래서 이제 꼭 가기 전에 전화를 미리 해요.
네, 어.
그래서 요즘 뭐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같은 걸 많이 보유하고 계신 사장님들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분들한테 이제 전화해가지고 제가 투자자인데 이쪽 관심이 있다. 그래서 혹시 브리핑 해주실 수 있냐?
어, 어허.
그래서 미리 일정을 잡고 이제 가거든요. 그러면 사장님도 시간을 들여서 리스트를 쭉 정리를 해놔요.
아, 그럼 경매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구주택 나와 있는 매물로 나와 있는 거 그런 것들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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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경매도 좋지만 일반 매매로도 충분히 좋은 물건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오.
음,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일반 매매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경매 이거 보셔도 쉽사리 시작이 안 돼요.
음. 네.
그냥 가장 좋은 건 그냥 강연 같은 거 가는 게 나아요?
네.
아니면 어때요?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처음에?
저는 처음에 그냥 책 한 권 딱 읽고요.
읽고
바로 수업을 들었었어요.
아,
수업을.
네.
수업을 오프라인
예.
그러니까 이게 네, 오프라인 수업을
수업.
예.
들었었는데요. 물론 이제 단계별로 요즘엔 뭐 유튜브도 워낙 잘 되어 있으니까 뭐 책 읽고 유튜브 보고 하다가 준비가 되었을 때 뭐 강의를 듣는 방법도 좋은데요.
네.
이론과 실전이 중요한데 투자는 조금 더 실전에 강한 게 좀 유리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내가 경매를 공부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저는 강의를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강의를 듣고 부족한 거는 뭐 다른 방식으로 채워나간다는 거. 네.
좋습니다.
네.
네.
예.
그것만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는 기간은 요 정도, 최소한 요 정도, 최대한 이 정도를 넘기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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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한두 달?
한두 달.
네.
그래. 일단 실천하는 게
네.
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하셨는데 10년 넘게 공부만 하시는 분이 있다 그래서.
예. 예. 10년 동안 계속 공부하는데 한 번을 경매를 안 했대요.
10년. 어.
공부만 계속하신 분이 주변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좋습니다. 예.
벌써 1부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음.
자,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이분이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더듬이질을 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배는 아프지만 어떤 방식으로 돈을 쭉 투자를 해가지고 벌어오셨는지 이런 것들.
네. 네. 기초부터 이제 2부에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근차근. 네.
네.
저희는 잠시 후 2부에 돌아올게요.
네.